네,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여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으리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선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자, 우리 산상수훈 계속 설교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다음 주는 우리 큐티 예배로 우리 마태복음 잠깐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너희의 마음이 어디 있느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사람들마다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다릅니다. 어, 가치를 어디에 두고 살아가는지 또 다릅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면 이 크리스찬도 포함이 됩니다. 대부분의 관심이 돈과, 예, 돈과 연결되어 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저희 잡이 있는 분들 중에서 어, 나는 돈을 안 줘도 이 잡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돈 안 줘도 이건 평생 할 수 있어요. 하는 사람 손 들어보십시오. 그게 아무리 좋아도 그게 다 돈과 또 연관이 있기 때문에 예, 또 그 일을 하게 되는 그걸 부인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 보면 누구는 연봉이 얼마고 이 사업의 순수익은 얼마나 되고 무슨 일을 해야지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을까? 좀 더 나은 직장은 없을까? 어, 어떻게 보면 물질에 대한 관심은 당연한 겁니다. 그 어느 크리스천 한 명이 하나님께 기도를 했답니다. 하나님, 천만 원만 주십시오. 그럼 제가 백만 원 헌금하겠습니다. 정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셨을까요? 안 주셨을까요? 주셨는데 천만 원 다 안 주시고 구백만 원 주셨대요. 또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백만 원을 미리 떼고 주셨군요. 하면서 결국은 백만 원 헌금 안 했어요. 크리스찬들도 모든 관심이 예, 그 돈에 저절로 예, 향하는 것을 부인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질에 대한 관심은 당연한 겁니다.
먹고 사는 것, 이 기본적인 것도 돈의 유무에 따라 결정이 되죠. 자, 그렇다면 먹고 사는 것이 넉넉해지면 아, 이것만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해서 그게 해결되면 거기서 만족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생존의 기본적인 것들이 해결되면 입는 것, 타는 것, 또 여가 활동에 돈을 투자합니다. 입는 것으로, 타고 다니는 차로, 여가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내 인생의 질이 평가됩니다. 그렇다면 그것들이 채워지면 아, 그때쯤이면 만족은 할까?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자녀가 생겨 학교에 들어갈 때가 되면 자녀 교육에 물질을 투자합니다. 엄청난 교육비를 들여가면서 과외나 학원을 뭐 대여섯 개 다니게 하는 부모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작 그것이 아이들에게 효과가 있는지 여부보다는 그냥 물어보면 왜 그걸 시키냐고. 뭐 이유가 없어요. 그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두 번째예요. 그럼 시키는 이유가 뭐예요? 남들이 시키니까 시킨다는 거예요. 다른 부모도 시키니까 나도 시킨다는 그런 대답들이 참 많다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이 모든 것들을 움직이는 것이 분명 돈이요, 물질입니다. 돈은 나의 생명이요, 물질만이 내 자녀의 구세주로다. 그래야 떳떳하게 살 수 있고 그래야 어디 가서 목소리도 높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성경은, 성경은 이 돈, 물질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고 있을까? 물질은 무조건 세상적인 것이니까 관심을 끊으라고 하나요? 하나님께서 뭔가를 얘기하실 때는 항상 극단적이지 않습니다. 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으니 하나는 버리고 하나님만 택하라는 말인가요? 자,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 시작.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도둑이
너희를 위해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고 하시죠. 근데 그런데 그 다음에 이십 절 시작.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도둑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도로망대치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자, 여기서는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라고 하시죠. 아무튼 물질을 쌓아두라는 말입니까? 쌓아두지 말라는 말입니까? 이 말씀들의 본뜻이 어디에 있을까요? 먼저 예수님이 금하지 않고 있는 것부터 살펴봐야 됩니다. 예수님은 소유 자체를 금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유재산을 갖지 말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잠언서 육 장에 보면 개미처럼 빈궁한 때를 대비해서 미리 물질을 예비하라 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즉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는 말씀은 이 땅에서의 소유를 포기하거나 미래를 위해 식량을 예비하지 말라라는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금하고 있는 건가요? 그것은 마음입니다. 이기적인 마음. 자기만을 생각하는 욕심과 탐심에 대한 경고를 하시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 시작.
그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한 데에 있지 아니함이라 하시고.
즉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물질 자체에 대한 것이 아닌 마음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계신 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물질을 달라 하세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딱 하나예요. 마음인데 물질을 달라 하시는데 그 이유는 그 물질에 마음이 담기기 때문에 달라 하시는 것이지 물질 자체를 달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인간의 마음은 항상 이 보물을 쫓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그 보물이 하늘의 보물이냐 이 땅의 재물이냐에 있는 거예요. 이 땅의 물질은 정말 하루아침에 없어지기도 하고 빼앗기기도 합니다. 절대 영원하지 않아요. 반면 하늘에 쌓아놓는 보물 물질은 절대로 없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물질에 끌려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그 물질을 하나님이 주신 방법대로 제대로 사용하라고 주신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이 돈, 이 물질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도 구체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첫째는 정함이 없는 물질에 대한 어리석은 생각부터 내려놔야 됩니다. 이 생각부터 내려놔야 돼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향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여러분, 물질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영원히 지켜줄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강물에 빠져 지푸라기를 잡고 안전할 것이라는 그런 생각, 이 모습을 보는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마음이 어떨까 한번 헤아려 드려야 됩니다. 시편 사십구 편 십 절, 우리 표준 새번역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우매한 자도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라. 그러나 그들의 생각에 그들의 집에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건축은 대대로 이르리라 하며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네, 잠깐만요. 제가 이걸 표준 새번역으로 보내드렸는데 개역 개정으로 올라온 것 같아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거를 쉬운 성경으로. 누구나 볼 수 있다. 지혜 있는 사람도 죽고 어리석은 사람도 죽고 모두 다 죽는다는 것을. 평생 모은 재산마저 남에게 모두 주고 떠나가지 않는가. 사람들이 땅을 차지하여 제 이름으로 등기를 해두었어도 그들의 영원한 집, 그들이 영원히 머물 곳은 무덤뿐이다. 사람이 제 아무리 영화를 누린다 해도 죽음을 피할 수 없으니 미련한 짐승과 같도다.
이게 첫 번째, 이 정함이 없는 물질의 마음을, 목숨을 걸고 살아가지 말라는 경고를 하십니다. 두 번째는 물질을 포함한 모든 것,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허락하기 때문에 누리는 것이라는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 시작. 누가 너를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네게 있는 것 중 받지 않은 것이 무엇이냐라고 말씀하시죠. 이 말씀을 통해 조금은 속상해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자, 전도서 오 장 십구 절 시작.
또한 어떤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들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소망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 부요를 능히 누리게 하여 주시고 또 마지막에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얘기를 하죠. 하나님이 물질을 선물로 주셨기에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남들보다 부유하다면, 성공했다면, 남들보다 잘 나간다면 그 또한 하나님이 He allowed us, 하나님이 허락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이 사실을 잊고 삽니다. 이게 어리석은 인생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 그래서 하나님이 염려하시는 게 뭐예요? 돈으로 인한 인간의, 인간은 교만한 마음으로 변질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물질 때문에, 주신 복 때문에. 물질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잊고 사는 자들에게는 자연적으로 자신을 자랑하는 마음이 올라옵니다. 내가 했다는 거죠. 내 노력과 내 실력으로 마땅히 누리고 있다는 것을 입으로 선전은 안 해도 그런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고 세상을 살아가는 거예요. 당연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랑합니다. 이것은 여러분 반드시 교만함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가 힘들여 얻게 된 물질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야말로 하나님이 가장 우려하는 죄악 중에 죄악입니다. 호세아서 십삼 장 오, 육 절입니다. 시작. 너를 권고하였거늘 너희가 이로 인하여 나를 잊었느니라. 물질을 주시고 축복해 주시면 하나님을 더 찾을 것 같은데 그 물질을 줬더니 하나님을 잊고 사는 우리 인생들을 얘기합니다. 하나님 입장에 딜레마예요. 축복을 해주셔야 되나 물질로? 아니면 그걸 가져가야 되나? 가져가도 원망, 안 가져가도 원망. 예, 동일하잖아요. 예. 자, 신명기 팔 장입니다. 팔 장 십이, 십삼 절 시작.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하게 되며 또 내 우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두려운건데 누가 두려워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두렵노라. 시작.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자, 십칠 절 십팔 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었음이라.
예, 계속해서 두렵다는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을 기억하라. 내게 재물 얻을 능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하나님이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는 사실을 잊고 사는 자들은 교만해지게 됩니다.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는 말씀, 하나님이 물리치시는 부류의 인간이 있대요. 딱 그게 하나입니다. 교만한 자들이에요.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물리치신대요. 교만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중급 성경 공부 교재인 Seven Deadly Sin에서도 가장 큰 죄악이요, 음란도 아니고요, 게으름이나 시기나 탐욕도 아니라 교만입니다. 교만이에요. 교만이 왜 가장 큰 죄악일까? 교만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놓는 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늘 회개해야 할 것 중 하나도 바로 우리의 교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스스로 했다 하는 교만함에 대한 회개야말로 여러분과 제가 목숨 걸고 하루하루 해야 될 기도 제목인 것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번째, 예수님이 본문에서 그런 관심을 갖는 건 뭐, 뭘까? 그것은 바로 마음을, 너의 마음, 너의 마음을 어디에 두고 사는, 사는 이거 물어보시는 거예요. 오늘은 어디다 마음을 두고 살았니? 문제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의 마음을 원하세요. 부자 청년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물질에 걸려 넘어졌습니다. 그가 물질이 많은 고로 근심하며 하나님을 떠나가니라 그랬어요. 자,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시작. 예수께서 이십에 또한 물질에 마음을 두고 사는 자들은 여러 가지 올무와 또 해로운 정욕에 빠진다라는 경고도 하십니다. 무엇보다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일만악의 뿌리라는 얘기를 합니다. 잘 들으세요. 돈은 하나님 주신 축복입니다. 물질은 하나님 주신 축복이에요. 그래서 돈이 일만악의 뿌리라는 얘기를 안 하십니다. 뭐라 그래요? 돈을 사랑함이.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즉 돈을 사랑하면 결국 가장 소중한 무엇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떠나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게 좀 길긴 하지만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 십 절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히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측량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해치리라. 여러분, 이렇게 수많은 말씀을 통해 물질에 대해 경고를 하고 계심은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물질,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그 물질로 인해, 물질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릴까 염려하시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 무엇에게도 빼앗기지 않는 우리의 마음을 원하십니다. 잠언서에서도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 사랑하는 딸아, 너의 마음을 내게 주며, 마음을 드릴 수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내게 능력이 없는데 뭔가를 하라 그러면 그거 못합니다. 권준모 성도님, 다음 주부터 찬양단 반주 좀 해주시겠어요? 혹시 할 수 있나요? 실력 있나요? 피아노? 가끔 잘 치는 남자들이 있더라고요. 못하죠? 예. 누, 누굴 또 예를 들까요? 그 혜인이, 우리 졸업생 혜인이 다음 주부터 한 이 주만 설교 맡겨볼까요? 아마 교회를 옮길걸요. 그런 거 못 드립니다. 하지만 마음을 드린다는 차원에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은 너무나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라이드 하는 것도요, 마음이 있는 자들이 하는 거고, 음식을 준비하는 것도 마음 있는 자들이 하는 거고, 심지어는 교회 불을 끄고 화장실 휴지가 떨어졌으면 그걸 한데 모으는 것도 마음 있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을 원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봤을 때 우리가 마음을 못 드린다면 그것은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을 달라 하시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세상의 가장 큰 가치 기준인 이 돈을 사랑하는 마음은 예수를 의지하는 데 가장 큰 적이 될 수 있습니다. 물질에 대한 관심을 절대 갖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그랬어요. 돈을 벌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물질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는 사실임을 기억하십시오. 질문 하나 해볼까요? 물질이 그렇게 크게 여러분에 다가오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사건, 십자가 사건은 얼, 어느 정도, 얼마만큼의 의미가 있습니까? 정말 의미는 있습니까?
정말 그 주님의 은혜는 내가 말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까? 십자가의 은혜가 있기에 하나님, 내가 지금 원하는 이것이 내게 주어지지 않았지만 감사할게요. 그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겁니다. 죄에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저였어요. 누구도 나를 대신해 구원해 줄 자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누가 했어요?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조건 없이 돌아, 돌아가시기 전에, 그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여러분의 의견을 물어봤나요? 여러분에게 내가 너를 위해 죽어줄까? 내가 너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줄까? 묻지 않으셨어요. 왜? 우리 대답이 뻔한 걸 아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렇게 얘기했겠죠. 실, 실제로 이렇게 말하는 청년들도 많습니다. 왜 당신이 나를 위해 죽어야 하는데요? 난 영생에 관심이 없어요. 난 이 땅에 살면서 그냥 돈벼락이나 맞고 사는 게 소원이에요. 하는 사람들 꽤 많습니다. 내가 구원해달라고 했냐는 거예요. 우리의 미련한 대답을 이미 알고 계셨기에 묻지 않으셨어요. 일방적으로 여러분과 저를 살리기 위해 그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그 고통, 그 눈물, 그 아픔, 모멸감, 죽음까지 우리에게 묻지 않고 나를 살리기 위해 지신 것이라는 사실. 이 사실을 아직도 모르고 사는 불쌍한 사람들이 참 많은 반면 우리처럼 그 사실을 믿고 구원받는 자들도 있습니다. 나를 위해 생명을 주신 예수님은 오늘도 묻습니다. 얘야, 네 마음이 지금 어디 있니? 네가 왜 목숨 걸고 공부하고, 왜 목숨 걸고 돈을 벌고 직장을 다니고 가정을 돌보고 그렇게 살아가는 이유는 과연 어디에 있니? 그것이 만약 어떤 물질, 그 웰스, 뭐 돈 다 좋습니다. 그것이 돈, 물질 때문이라면 우리는 예수를 믿지만 예수님을 돈보다도 훨씬 못한 분으로 생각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모세의 고백으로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자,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시작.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통치의 아들을 사랑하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모세는 바로의 왕자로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자리를 스스로 거절합니다. 물질을 포기했습니다. 명예를 포기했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죠. 모세에게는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그 큰 재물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때문에 받는 능욕, 복음 때문에 받는 어려움이 있을지 몰라도 그것이 이 땅의 물질보다 명예보다 더 크고 소중한 것임을 깨닫기에 그 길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도 사라집니다. 모든 돈도 없어집니다. 내 이름도 명예도 나에 대한 기억도 사라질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여전히 내 곁에, 내 마음 가운데 서 계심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니 영원히 사라지지 않고 영원히 변하지 않을 예수 그리스도를 힘들어도 바라봐야 됩니다. 뭔가 몸을 움직여 하나님을 위해서 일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시선만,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시선만 잃지 마십시오. 예수님에게만 우리의 마음을 둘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떤 순간에도 우리의 마음을 예수께 두어 물질로 우리를 공격해오는 그 악한 세력과의 싸움에서 보란듯이 매일마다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물질보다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놀라우신 우리의 주님, 그 주님은 예나 지금이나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우리의 편이 되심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